얼마 전에 대전에서 초등학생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죽음을 맞이했습니다. 아마 그것을 지켜보고 있는 많은 대한민국의 학부모님들 또 아버지 어머님들께서 힘드셨을 것입니다. 저 또한 너무나 좀 힘든 마음으로 지켜봤는데요. 어, 우리 제도적으로 고쳐야 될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우리 당장 우리 아이 돌봄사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. 힘이 없고 저항할 수 없는 아이들을 맡기는데요. 제일 중요한 것, 지식이 많고 적음이 아니라 애정을 가지고 있고 건강한 정신인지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우리 아이 돌봄사 지금 제도 논의되고 있는데 과연 우울증이나 아니면 정신적인 또는 아이들에 대한 애정도 부분을 정기적으로 우리가 관리 감독을 하고 있는지를 묻고 싶습니다. 지금 되고 있나요? 안 되고 있죠?
음, 공식적인 그 인적성 검사를 통한 그런 부분들은 채용 단계에서만 하고 있는데 아까 그 부분들을 더 개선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
제가 이제 우리 방향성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. 채용 단계뿐만 아니라 관리라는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. 뭐냐 하면 지금 당장 괜찮더라도 사람이 살다 보면 우울증이 올 수도 있고요. 또 정신 상태나 아니면은 아이들에 대한 애정도도 바뀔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걸러내지 못한, 못한다면은 아이를 맡기는 부모들 입장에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십 대 초반에 아이를 정말 사랑하고 정신적으로 건강했다 하더라도 이런저런 사정으로 삼십 대 후반에 아이에 대한 사랑이 너무나 일에 질리고 너무나 우울증이 심해져서 아이에 대해서 적대감을 가지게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걸 못 걸러낸다면 어떻게 마음 편히 아이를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? 지금 우리 아이 돌봄, 아이 돌봄이나 아니면 기타 이런 양육 과정에서 부모들이 느끼는 불안한 다 그 부분에 많이 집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과연 믿고 맡겨도 되나? 우리 아이들 안 다치나? 우리 아이들한테 함부로 하지 않나? 정신적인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여성가족부의 관심과 또 정책 연구를 촉구하고 싶습니다. 어떤 부분이냐? 아이에 대한 애정도 그리고 정신적 안정성 이런 부분에 대한 면밀한 측정 기준을 반드시 마련해야만 합니다. 그리고 이 측정 기준을 가지고 정기적으로 검증 관리를 해야만 합니다. 물론 아이 돌봄이 확보에 어려움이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런 현실적 어려움 때문에 이런 정신적 또는 여러 가지 애정도 부분에 대해서 검증되지 않은 사람들을 공급한다면 이 생태계 자체가 악화된다고 생각합니다. 거기에 대한 관심을 좀 관심과 연구를 촉구하고 싶습니다.
네. <clears throat> 저희가 어, 앞으로 이제 매년 하여튼 저희가 지금 매년 건강 진단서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는데 그 항목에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들이 좀 포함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개선을 하고요. 그다음에 특히 여기서 이제 낮은 등급이 만약에 나온다면 그, 그 돌보미들은 돌봄사들은 별도 교육이라든가 또 필요한 그, 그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좀 실시해서 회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